사주팔자의 연월일 시에 모든 부분에 재물이 들어오는 시기가 있고 또 재물이 들어왔다가도 나가는 시기가 있기는 하는데 그 리듬을 잘 타야 되는 게 어, 이십 대의 운, 삼십 대의 운, 또 사십 대, 오십 대 말년의 운, 운에 들어와 있는 시기를 잘 조절을 하고 뭔가, 뭔가를 가만히 앉아서 어, 익은 감나무에 감이 떨어지는 걸 기다리는 게 아니라 운이 들어와 있어도 그 운을 제대로 본인들이 걷어 가셔야 되는데, 걷어서 본인의 운, 운으로 받아 드셔야 되는데, 그런 부분에 대한 거를 제가 조언, 조언을 하는 입장에서는 상담 오시는 분들도 그렇고 또 제가 지금 기존에 각성받은 신도님들을 음, 함께 이렇게 빌어가 보기도 하지만 재물에 대한 게 굉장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다 재물이라는 거는 본인이 노력을 해서 얻는 재물이 있고 또 신의 재물이 있고 조상에서 주는 재물이 있는데 각기에 어, 본인이 노력을 해서 이룬 재, 재물이든 어, 조상전에서 우리 천운이 내린다고 하기도 하고 대운이 내린다고 하기도 하는데 그 운의 시기를 잘 맞추고 잘 이렇게 어, 보듬어 가면 그 부분에 대한 재물운은 본인이 충분히 관리하실 수도 있고 더 늘려가실 수도 있는 것 같, 같거든요. 그래서 제가 조, 조언을 드릴 때는 상담할 때도 본인한테는 재물, 재물의 운이 얼마나 있겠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고 금전에 대한 부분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. 그런데 제가 그분들한테 얘기를 할 때는 음, 본인이 노력을 해도 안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문제에 대한 부분은 어, 신령전에서든 어, 본인의 조상전에서든 어, 본인이 이뤄갈 수 있는 재물이 있기 때문에 하늘의 덕을 바라고 하늘에 대한 부분을 빌어가면서 어, 이러, 이렇게 어, 재물의 운을 끌어당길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경우가 많아요.